그러니까 이 사진이에요. 진짜 왕관을 썼네. 왕관을 썼어. 어그로의 왕이네. 어그로의 왕관을 썼어. 어? 좋겠네 진짜. 쓸데없는 걸로 구설수를 만들어가지고 대통령 지지율 떨어지고 있는데 거기다가 기름을 붓는 꼴 아닙니까 이게. 며칠 사이에 논란이 되고 있는 그 정청래 왕관 사건, 예, 있었어요. 왕관 사건. 어제 제가 방송에서 이제 잠깐 언급하긴 했는데 그걸 가지고 또 조털레빠들은 아, 그 가짜뉴스래. 난 참 걔네들의 정신세계를 모르겠어요. 아까도 제가 한 놈, 어, 차단하긴 했는데, 아니 버젓이 이게 데일리민주에 썸네일이 올라와 있었고 그 정청래 페이스북에 어, 사진이 올라와 있었는데 그걸 이제 삭제를 하긴 했죠. 예, 그럴 수는 있지만은 그 없는 걸 만들어가지고 공격을 하겠어요? 아니 버젓이 팩트도 안 믿는 거야, 팩트도. 아니 김어준이 본인들한테 무슨 뭘 집을 사줬습니까? 어? 뭐 보약을 한 재 져줬습니까? 정청래가 해준 게 뭔데 본인들한테. 그러더니 아무튼 이게 이제 민주당 지지층 내에서, 예, 논란이 되니까, 되니까 이게 오늘 뉴스에도 이제 또 나왔어요. 정청래 왕관 쓴 사진 올렸다가 이재명 웃음냐. 예? 그러니까 이 사진이에요. 아니 이게 어떻게 가짜 뉴스가 돼? 버젓이 이렇게 사진을 찍어가지고 올려놨는데 정청래 에스엔에스 사진 이렇게 나와 있잖아 이걸. 어? 아 이게 아니에요? 자, 이게 또 왜 문제냐. 자, 이런 짓거리를 쓸데없는 짓을 하니까 자, 오늘 신났어요. 응? 레거시 미디어들이 신났어. 이거 보세요 오늘. 이게 지금 왕관 사건, 어, 정대포 왕관 사건 관련 기사야. 기사가 이렇게 많아요. 완전 딱 걸린 거지 지금. 너무 좋지. 민주당 지지율 떨어지고 이재명 대통령님 지지율 떨어지는데 이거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당대표가 했으니 얘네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? 여기 보세요. 이게 기사가 뭐 이십 몇 개가 나왔어. 이십 몇 개가. 이게 창피한 기사잖아. 아주 뭐 좋겠네요. 인지도 높아져서 아주 좋겠어. 응? 진짜 왕관을 썼네. 왕관을 썼어. 어그로의 왕이네. 어그로의 왕관을 썼어. 어? 좋겠네 진짜. 아니 안 그래도 어려운 상황에 이거 진짜 무슨 쓸데없는 걸로 쓸데없는 걸로 구설수를 만들어가지고 대통령 지지율 떨어지고 있는데 거기다가 기름을 붓는 꼴 아닙니까 이게. 정청래 리스크가 발생을 할 거다. 어, 당대표 선거 때 우리 당원 여러분들께 제가 진짜 간곡히 부탁을 했습니다. 정청래 당대표 되면은 큰일 난다. 입이 폭탄이다. 정청래 입 폭탄이 계속 터지게 되어 있다. 이거는 이건 필연이다. 입이 통제가 안 돼. 끊임없이 사고를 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생리적 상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. 그런데 그런 사람을 당대표로 뽑아놓고 지금 허구한 날 사고 터지는 거예요. 근데 이, 이, 이런 짓거리를 하는데 이거, 이걸 어떻게 안 깝니까? 아니 만약에 국민의힘 당대표가 이러고 돌아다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여러분들 가만히 있겠습니까? 김어준이 가만히 놔둘까요? 김어준이 이런 내용으로 방송합니까? 아니 국민의힘 당대표 김문수가 이러고 돌아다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뉴스공장에서 세 시간 동안 가루가 되도록 까입니다. 그러면은 민주당이 하면 로맨스고 국민의힘이 하면 불륜이에요? 그러니까 내로남불이라고 우리가 비난을 당하는 거야.